여행을 진짜 많이 했잖아. 그리고 내가 사람들은 모르는데 내가 관광개발학과거든.
관광학부에 처음 들어가면 제일 먼저 배우는 게 관광이란 무엇인가요?
이제 볼관자에 빛광자를 써. 거기서 서로의 빛을 보는 거야. 빛을 보는 여행의 1단계는 20대 초반에 나도 인스타그램이나 누군가의 블로그, 책 이런 거 봤었을 때 뭐 누가 뭐 파리에 가서 한 달 살기를 했다, 산티아고 순례길을 갔다, 누군가의 욕망을 따라서 가보는 거. 즉 남의 빛을 보고 가는 게 1단계야. 근데 그 단계에 있는 게 창피한 게 아니야. 왜냐면 그렇게 하면서 우리는 뭘 하게 되냐면 경험을 하게 되거든. 내 기준에 맞는 선택들을 찾아가는 그 단계가 난 2단계인 것 같아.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나한테 맞는 여행을 찾게 되잖아. 그러면 다른 게 보여. 내가 여행이 필요한 시기를 결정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. 여행의 3단계는 때를 아는 거야. 여행할 시기를. 누가 가서 떠나는 것도 아니고 여행을 가고 싶어서 떠나는 것도 아니고 지금은 반드시 여행을 해야 할 순간을 알게 돼. 난 휴양지가 좋아, 관광지가 좋아, 도시가 좋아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나는 지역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휴양을 선택해야 하는 때가 있고 도시를 선택해야 할 때가 있지. 그걸 몇 번만 경험해보면 너의 몸이 알아서 이제 도시에 가서 영감을 얻자. 지금은 휴식이 필요할 때니까 발리로 가자. 자기 스스로의 lifetime을 찾게 되는 거지. 그래서 라이프 스타일보다 더 중요한 건 lifetime인 것 같아.